네, 이제 42장경 36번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삼악도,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수라, 천상을 육도라 하며 그 중에 지옥, 아귀, 축생이 삼악도인데 괴로움을 많이 받는 거기 때문에 삼악이라고 그러죠. 도를 떠나는 삼악도를 떠나도 사람 몸 받기 어렵고, 사람 몸을 받아도 남자 몸 받기 어렵고, 남자 몸을 받아도 육근, 인간의 6가지 감각기관 눈, 코, 귀, 혀, 몸 뜻이 잘 갖추어지기 어렵고, 육근이 잘 갖추어져도 좋은 나라에 태어나기 어렵고, 좋은 나라에 태어나도 부처님께서 계신 세상 만나기 어렵고, 부처님께서 계신 세상을 만나도 도를 만나기 어렵고, 도를 만나도 신심을 일으키기 어렵고, 신심은 믿는 마음이 있으면 부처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을 일으키기 어렵고, 신심을 일으켜도 보리심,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님의 지혜를 얻겠다는 마음을 내기 어렵고, 보리심을 내어도 무수무중의 도, 더 이상 닦을 것이 없고 얻을 것이 없는 부처를 이룬 경지, 보리도에 이르기 어렵다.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어렵기 때문에 인간으로 태어나서 희노애락을 느끼면서 좋은 거 나쁜 거 그런 걸 다 겪고 사는 그 자체를 소중하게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사람 몸을 받아도 남자 몸 받기 어렵고, 이건 남녀 차별이 아니고 업의 방향에서 봤을 때 남자가 여자보다 단순하잖아요. 그죠?
<laughs>
네, 단순해. 그래서 여자보다는 남자가 한 우물을 더 파기 쉬워요.
네.
그래서 부처님 이후로 지금 2600년 거의 3000년 되는데 여자로서 도를 깨우친 분이 너무 숫자가 작아. 왜? 순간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다발성 신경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딱 하나에만 오롯하게 확 빠져들어가서 내 업을 팍팍팍팍 깨면서 들어갈 힘을 만들려면 우선 내 마음에 있는 장가지들이 쳐줘야 되는데 장가지들이 너무 남자보다는 많다는 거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자로 태어나서도 여자의 특징, 성품적인 특징을 버려버리면, 거기서 초월해버리면 남자나 여자는 상관없어요. 근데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여자보다는 마음이 그냥 단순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남자 몸을 받아도 육근이 잘 갖추어지기 어려워. 눈, 코, 귀, 혀, 몸 자체가 건강하게 제대로 외부 세상과 잘 접촉하면서 자기 아프지 않고 살기가 어렵다는 거죠. 평생 병원 한번 안 가고 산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 다음에 육근이 잘 갖추어져도 좋은 나라에 태어나기 어려워.
또 쓰죠. 음.
몸은 건강하더라도 좋은 나라, 좋은 나라는 것은 뭐예요? 그냥 편안하게 의식주를 해결하면서 외부의 침입을 안 받고 생명의 위협을 최대한 안 느끼면서 살 수 있는 좋은 나라에 태어나기 어렵다는 거죠. 그 다음에 좋은 나라에 태어나도 부처님 계신 세상에 태어나기 힘들고, 그 다음에 부처님 계신 세상에 있더라도 도, 진정한 이 세상의 진리를 완벽하게 깨우친 그분으로부터 도를 배우기 힘들고, 신심을 내기 어려워. 신심, 확실하게 뭐죠? 도를 내가 알고 깨우치고 하나가 되면 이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날 거라는 그 확신을 하기 어려워. 지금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불자이고 부처님 가르침을 따르지만 거기에서 확신을 가지고 한치도 흔들지 않는 그 신심으로 쭉 밀고 나가면서 자신의 탐심, 지심, 치심을, 성냄, 어리석음, 아니면 질투, 이것저것 그런 생각들을 계속 다스려 가기 어렵다는 거죠. 그걸 다스리지 않으면 아무리 평생 50년, 60년, 80년 절에 다녔어도 그건 자기 자신의 복비는 그런 종교적인 모습이지 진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건 부처를 믿는 신심이지 내 자신을 믿는 신심은 아닙니다. 때문에 신심을 일으켜도 보리심을 내기 어려워요. 내가 확실하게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그 신심은 있는데 그 다음엔 보리심, 이 우주의 모든 생명을 하나로 보고 다 같이 진정한 행복, 자유자재의 경지에 되도록, 경지에 이르도록 끊임없이 도와서 모두가 함께 깨우치기를 발원하는 보리심을 내기 힘들어요. 보리심을 또 내더라도 완전히 마음 안에 모든 번뇌를 다 뽑아버리기 힘들다는 거죠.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은 뭐냐? 그만큼 이렇게 이 셀 수 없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긴 세월의 우주의 흐름 안에서 지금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윤회의 고통, 죽고 나는 그 생사의 문제에서 벗어날 확실한 답을 내가 줄 것이니 제대로 따라와서 제대로 배우고 닦아서 본인도 자유자재하고 그 다음에 이 우주의 모든 생명을 끊임없이 도와서 함께 행복해지자는 거죠. 그것이 오늘 42장경 36번째 내용의 핵심입니다. 일어나는 생각들은 오랜 시간 익힌 습관, 그것으로 벌어진 일, 모든 것이 내 탓이라. 남 탓 말고 내 탓으로 참회만이 벗어날 길. 지침없이 계속해서 닦고 바꾼 그 후에는 일어나는 생각들이 열려지고 넓어져서 모든 인연 편안하게 지혜롭게 항상 돕고 온 세상의 모든 생명 존귀하고 평등함을 마음 안에 깊이 새겨 언제라도 변치 않고 아껴주고 보호하며 누구라도 항상 웃는 행복세상 되어지게 지침없이 정진하여 언젠가는 모든 생명 온갖 번뇌 벗어나길 간절하게 발원합니다.